화이팅! 다 왔어, 다 왔어. 기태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화이팅! 여기 있네. 잘하네. 가봐요, 가봐요. 여기. 이리 오세요.
기태 여기로 와봐. 호박.
어? 옳지. 옳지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잘했어요. 어, 힘들어. 옳지.
잘한다. <laughs>
어, 다 왔다.
오, 거의 다 왔어. 오,
잡았어. <laughs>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에. 옳지. 아이고 잡았어. 마침내 잡았어요. 잘했어. 만지작 만지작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
오, 잡았어, 잡았어.
성공! 성공! 화이팅! 잘했어. 최고! 아니 이불은 여 깔아놨는데 움직이는 건 여서 움직이고. <laughs> 행복해. <laughs> 응? 잡았어.
호박 가지고 뭐 할 거야?
응? 입으로.
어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<laughs> 그러니까 입으로. 입으로 넣는다니까. 저봐 저봐. <laughs> 호박 먹방. <laughs> 안돼 안돼.
야, 두 개나 잡았어.
오메. <laughs> 주세요. 주세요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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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주세요. 그래 네가 먹을 거긴 한데 그래도. <laughs>
아이, 기태 이유식용이가.
응, 주세요. 맞죠 어머니? 주세요. 에. 응, 주세요.
한 번 더 보자. 이거 저, 저 와.
촉감놀이 하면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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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다, 귀엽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네.
그만, 그만, 그만. 여보 그만 찍어요. 예.